두부를 많이 먹을수록 심장병의 위험이 감소하고요. 이소플라본 성분이 혈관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의 탄력을 향상시켜줘요. 심장이나 혈관이 약한 분이라면 두부를 늘 가까이 하시면 좋아요. 다이어트에도 좋은 두부가 새콤한 새송이 당근을 만날 때 어떤 맛일까요? 두부 부침과 같이 먹을 새송이 당근 샐러드부터 만들어 볼게요. 새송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얇게 채를 썰어주세요. 당근도 같은 크기로 잘라 채를 썰어주세요. 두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코코넛 오일에 고소하게 구워볼게요. 코코넛 오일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요. 식물성 오일 중에는 오래 가열해도 산화되지 않는 가장 안전한 오일이에요. 두부의 고소한 맛을 더욱 고소하게 하는 역할도 해요. 불은 중약불로 3, 4분씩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돼요. 자, 이제 다 됐어요. 정말 간단하죠? 저희 남편이 먹어볼게요. 10분 안에 뚝딱 완성할 수 있는 요리지만 고급스러운 맛에 놀라실 거예요. 두부 부침의 고소한 맛이 아삭하고 새콤한 새송이 당근 샐러드를 만나면 담백하고 개운한 맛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두부 한 모를 질리지 않고 상큼하게 금방 먹을 수가 있어요. 새송이 버섯을 생으로 먹으면 아삭한 식감이 훨씬 좋아요.
당근도 초무침을 하면 더 연해지면서 쫄깃한 식감도 생겨서 새로워요. 밥 없이 이렇게 먹으면 다이어트식으로도 정말 훌륭한 한 끼가 된답니다. 두부는 목체질과 토체질에 이로운 식품이에요. 두부에는 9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지만 칼로리는 적은 식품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어요. 두부의 단백질을 충분하게 섭취하면 배고픔을 자극하는 호르몬 수치가 낮아지고요. 오늘처럼 새송이나 당근처럼 항산화 효과가 좋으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한 야채를 곁들여주면 포만감도 지속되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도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두부의 이소플라본은 정말 하는 일이 많아요. 체중을 감소시키고 혈당을 관리해서 당뇨 예방에도 좋고요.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의 탄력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심혈관이 약한 분들은 꼭 챙겨서 드세요. 또 폐경기 여성들의 뼈가 약해지지 않도록 조직을 보호하는 역할도 한다고 해요. 두부에는 망간과 칼슘, 인 등을 함유하고 있어서 뼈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챙겨서 먹어야 하는 음식이에요. 새송이와 당근은 목체질에 가장 좋고요. 토체질도 허용되는 음식이에요. 목체질, 토체질이시라면 두부부침을 새콤한 새송이 당근 샐러드와 함께 드셔보세요. 체질에 맞게 먹으면 한 끼가 보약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약끼의 건강정보 챙겨보세요. 참신하고 건강한 음식 약끼에서 알려드릴게요.